지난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인과 진돗개 왕구는 무인도의 한적한 삶 속에서 뜻밖의 금광을 발견했습니다. 그 금으로 가족의 빚을 갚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지만 탐욕은 곧 섬을 바꾸기 시작했지요. 사람들이 몰려들며 섬의 고요함은 사라지고 왕구는 밤낮 없이 지켜야 했습니다. 과연 금은 축복이었을까요? 아니면 고통이었을까요? 오늘은 무인도와 왕구 2편, 금광의 끝과 섬의 귀한 이야기입니다.
무너졌어. 갱도가 무너졌어. 비명소리와 함께 섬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금광 개발로 부자가 될 줄 알았던 섬은 이제 위험과 탐욕으로 가득 찼죠. 왕구야, 미안해. 금 때문에 너까지 이렇게 힘들게 했구나. 주인은 지친 왕구를 안고 울었습니다. 밤마다 섬을 지키느라 잠도 못 자는 왕구, 탐욕스러운 외지인들로 가득 찬 섬, 그리고 두 번의 무서운 사고. 금을 찾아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정작 가장 소중한 것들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과연 주인은 진짜 보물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금광이 발견되고 나서 섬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주인과 왕구 그리고 염소 무리만이 한가롭게 지내던 조용한 땅이었죠. 파도 소리와 바람 소리가 전부였던 곳. 그런데 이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람들 목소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자, 이쪽으로 더 파봐. 광부들이 곡괭이를 들고 땅을 파고 수레에 흙을 싣고 금을 골라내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처음엔 서너 명이었던 인부가 어느새 20명이 넘었고 막사가 섬 곳곳에 들어섰죠. 주인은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금은 나오고 있었지만 무언가 잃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왕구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느긋하게 앉아 있었는데 이젠 하루 종일 긴장한 채 섬을 돌아다녔어요. 낯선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왕구는 본능적으로 경계했습니다. 섬은 더 이상 고요하지 않았고 평화는 조금씩 깨지고 있었습니다. 금광 소문은 섬을 넘어 육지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엔 광부들만 왔지만 이제는 장사꾼들이 나타났어요. 막걸리며 담배, 공구를 실은 배가 일주일에 두세 번씩 들어왔죠. 가격은 육지보다 2배, 3배 비쌌지만 광부들은 별수 없이 샀습니다. 그 다음엔 투기꾼들이 나타났습니다.
이 땅 팔 생각 없소? 금맥 근처 땅이면 값을 제대로 쳐줄 텐데. 주인에게 접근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명함을 내밀고 계약서를 흔들며 자기들 말을 들으라고 했죠. 주인은 정중하게 거절했지만 그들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왕구는 그런 외지인들을 본능적으로 싫어했습니다. 특히 밤에 몰래 섬을 돌아다니는 사람들에겐 더욱 날카롭게 반응했죠. 왕구가 짖으면 어두운 곳에서 누군가 손전등을 들고 땅을 살피고 있었어요. 염소들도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섬 전체를 자유롭게 돌아다녔는데 이젠 점점 산 위쪽으로만 올라갔어요. 주인은 밤마다 한숨을 쉬었습니다. 금은 나오고 있었지만 섬은 점점 낯설어지고 있었습니다. 주인이 사랑했던 고요함과 평화는 사라지고 그 자리엔 탐욕과 소음이 들어차고 있었어요. 문제는 생각보다 빨리 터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광부들 사이에서 큰 싸움이 벌어졌어요. 술을 마시다가 시비가 붙었고 금세 주먹다짐으로 번졌습니다. 고함 소리가 섬 전체에 울려 퍼졌고 다른 광부들까지 편을 갈라 싸움에 끼어들었습니다. 주인이 달려가 말렸지만 이미 한 광부는 코피를 흘리고 있었죠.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이번엔 도둑질 사건이 터졌습니다. 한 광부가 자기 막사에 숨겨둔 금가루가 사라졌다고 난리를 쳤어요. 광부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막사마다 자물쇠를 채웠습니다. 왕구는 그런 분위기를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밤마다 왕구는 막사 주변을 돌며 경계했어요. 누군가 몰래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면 곧바로 달려가 지저댔습니다. 저게 덕분에 한 놈 잡았어. 광부들은 왕구를 고마워했지만 동시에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주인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섬은 이제 안전하지 않았어요. 주인은 밤마다 잠을 설쳤고 왕구도 주인 곁을 떠나지 않으려 했습니다. 금은 계속 나왔습니다. 매일 아침 광부들은 갱도로 들어갔고 저녁이면 금가루가 담긴 주머니를 들고 나왔죠. 처음 몇 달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주인의 장부엔 숫자가 빠르게 늘어났고 은행 계좌엔 돈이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점점 드러났습니다. 금맥은 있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캐내기가 어려워졌어요. 처음엔 땅 표면 가까이에 금이 있었는데 이젠 깊이 파고 들어가야 했죠. 갱도는 점점 깊어졌고 위험도 커졌습니다. 채산성도 문제였습니다.
더 많은 인부와 더 비싼 장비가 필요했어요. 안전장비, 환기시설, 조명 설비. 비용은 늘어났지만 금이 나오는 양은 예전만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광부들은 더 깊이 파고 싶어 했습니다. 조금만 더 들어가면 더 큰 금맥이 있을 겁니다. 탐욕은 합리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죠. 왕구는 갱도 입구 근처를 맴돌며 불안해했고 본능적으로 위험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주인은 왕구와 함께 바닷가에 앉았습니다. 왕구야, 우리 이거 계속해야 할까? 왕구는 주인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왕구의 눈엔 걱정이 가득했죠. 그날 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장마철이었어요. 빗줄기가 하늘에서 쏟아지듯 내려왔고 바람은 텐트를 찢을 듯 휘몰아쳤죠. 천둥소리가 섬 전체를 울렸습니다. 새벽 무렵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무너졌어. 갱도가 무너졌어. 주인은 급히 밖으로 뛰쳐나갔고 왕구도 따라 달렸습니다. 갱도 입구는 흙과 돌로 막혀 있었고 안에선 도움을 청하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어요. 안에 사람이 있어요. 두 명이나. 광부들은 서둘러 흙을 파내기 시작했습니다. 빗속에서 온몸이 진흙투성이가 되어가며 필사적으로 파냈죠. 한 시간쯤 지나 겨우 갱도 입구가 뚫렸고 안에 갇혀있던 광부 두 명이 끌려 나왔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한 명은 다리를 크게 다쳤고 다른 한 명은 팔이 부러졌어요. 광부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두려움이 광부들 사이에 퍼졌고 작업은 며칠간 중단되었죠. 며칠 뒤 광부들은 다시 작업을 시작했지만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경고인가? 사고 이후 섬엔 새로운 얼굴들이 나타났습니다. 사장님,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주인을 찾아왔어요. 자신들을 투자자라고 소개하며 명함을 내밀었죠. 이런 소규모로 하시면 위험합니다. 저희가 자본을 대고 제대로 된 장비를 들여오면 안전하게 금을 캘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인은 뭔가 석연치 않았어요. 그들의 눈빛엔 금 자체에 대한 욕심이 가득해 보였으니까요. 주인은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들이 돌아간 뒤에도 섬엔 낯선 사람들이 자꾸 나타났습니다.
밤에 몰래 갱도 근처를 배회하는 사람, 광부들에게 돈을 주며 정보를 캐내려는 사람. 하지만 왕구의 코와 귀를 속일 순 없었습니다. 왕구는 밤마다 섬을 돌며 순찰했어요. 낯선 냄새가 나면 곧바로 달려갔고 누군가 몰래 움직이면 낮게 으르렁거리며 경고했습니다. 밤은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왕구는 이제 거의 잠을 자지 않았어요. 해가 지면 왕구는 섬 전체를 돌며 순찰을 시작했습니다. 막사 근처, 갱도 입구, 해안가. 왕구는 쉬지 않고 움직였죠. 주인은 그런 왕구가 걱정됐습니다. 왕구야, 너무 무리하지 마. 좀 쉬어야지. 하지만 왕구는 여전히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왕구가 유난히 심하게 짖었습니다. 주인이 달려가 보니 해안가에 작은 배 한 척이 몰래 정박해 있었어요. 4명의 남자가 배에서 내려 섬으로 올라오려는 참이었죠. 누구십니까? 여긴 사유지입니다. 왕구는 이빨을 드러내며 으르렁거렸고 남자들은 서둘러 배에 올라 떠나갔습니다. 다음 날 주인은 광부대장을 불렀습니다. 이러다간 큰일 납니다. 밤마다 외지인들이 몰래 들어오려고 해요. 이제 섬은 더 이상 안전한 곳이 아니었어요. 금은 여전히 나오고 있었지만 그 금이 가져오는 건 부가 아니라 불안과 위험이었죠. 왕구는 하루하루 더 지쳐갔습니다. 왕구야, 미안해. 내가 금 때문에 너까지 힘들게 하는구나. 장마가 끝나고 여름이 깊어질 무렵 또 다른 사고가 터졌습니다. 그날 오후 갑자기 땅이 흔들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곧 우르릉 하는 소리와 함께 산 위쪽에서 흙과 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산사태다. 다행히 사람이 다치진 않았지만 갱도 일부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막사 두 동이 흙더미에 깔렸습니다. 주인은 무너진 갱도를 바라보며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이게 두 번째 경고인가? 산사태의 여파는 섬 전체에 미쳤습니다. 무너진 흙과 돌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면서 섬 주변 바다가 온통 흙탕물로 변했어요. 맑았던 바닷물은 뿌옇게 흐려졌고 물고기들은 자취를 감췄습니다. 염소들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새끼 염소 한 마리가 다리를 다쳤고 왕구는 산 위로 올라가 염소들을 하나하나 데리고 내려왔어요. 광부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주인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흙탕물 바다, 무너진 갱도, 모든 게 불길했습니다.
왕구가 주인 곁으로 다가와 몸을 비볐습니다. 왕구야, 섬이 우리한테 멈추라고 하는 것 같은데. 다음 날 아침 주인은 결심했습니다. 장부를 다시 확인해 봐야겠어. 주인은 사무실에 앉아 장부를 펼쳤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기록된 숫자들을 하나하나 확인했어요. 주인은 계산기를 두드리며 총액을 계산했습니다. 손이 멈췄습니다. 이 정도나? 틀림없었어요. 지금까지 캐낸 금의 가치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이 돈이면 자신은 물론이고 자식대, 손자대까지 넉넉하게 살 수 있는 금액이었죠. 이미 충분했구나. 주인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흙탕물로 변한 바다, 상처 입은 산, 지친 왕구, 불안해하는 염소들. 섬은 금광 개발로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주인은 자책감이 밀려왔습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 더 많은 금을 캐내려 했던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왕구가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주인은 왕구를 안았어요. 왕구야, 미안해. 내가 욕심을 부렸어. 이미 충분했는데 더 가지려고 했던 거야. 주인은 결심했습니다. 이제 그만해야겠어. 금은 충분히 캤어. 다음 날 주인은 광부대장을 불렀습니다. 채굴을 중단하겠습니다. 중단이요? 본격적인 채굴은 지금부터인데요. 충분합니다. 더 이상 섬을 망가뜨릴 순 없습니다. 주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일주일 안에 정리하고 모두 철수해 주십시오. 주인의 결정이 알려지자 섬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광부들은 당황했고 더 큰 문제는 외지인들이었습니다. 채굴을 중단한다고? 투기꾼들이 다시 섬으로 몰려왔습니다. 이번엔 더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그들은 주인을 찾아와 채굴권을 넘기라고, 땅을 팔라고 압박했습니다. 주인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더 이상 금을 캘 생각이 없습니다. 하지만 외지인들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사건이 터졌습니다. 외지인 몇 명이 몰래 갱도로 들어가 금을 캐내려 한 겁니다. 그걸 발견한 광부가 제지하려 했고 외지인들과 몸싸움이 벌어졌죠. 왕구가 가장 먼저 달려갔습니다. 이빨을 드러내며 사납게 지저대는 왕구를 보고 외지인들은 주춤했지만 물러서지 않았어요. 주인이 달려왔을 땐 이미 광부들과 외지인들이 뒤엉켜 싸우고 있었습니다.
주인이 사이에 끼어들어 말리려 하자 한 외지인이 주인을 밀쳤고 주인은 그대로 땅에 넘어졌어요. 왕구가 순간 그 외지인에게 달려들어 팔을 물었고 남자는 비명을 질렀죠. 주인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전화를 꺼냈습니다. 경찰을 부르겠습니다. 경찰이 도착했고 외지인들은 불법 침입과 폭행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주인은 그날 밤 왕구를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왕구야, 고맙다. 네가 날 지켜줬구나. 일주일 동안 섬은 분주했습니다. 광부들은 짐을 쌌고 장비를 정리했으며 막사를 철거했어요. 처음엔 아쉬워하던 광부들도 지난밤 사건을 겪고 나선 주인의 결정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주인은 광부들에게 넉넉한 보상금을 지급했습니다. 광부들은 고마워하며 하나둘 섬을 떠났습니다. 갱도는 완전히 메워졌습니다. 안전을 위해 입구를 흙과 돌로 막고 위험 표지판을 세웠어요. 이제 진짜 끝이야. 막사가 철거되고 장비가 실려나가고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자 섬은 조금씩 고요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날 광부대장이 주인을 찾아왔습니다. 사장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저야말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광부대장은 배에 오르기 전 왕구에게 다가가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왕구야, 이 섬 잘 지켜라. 모든 사람이 떠나고 섬엔 다시 주인과 왕구, 그리고 염소들만 남았습니다. 주인은 바닷가에 앉아 파도를 바라보았습니다. 흙탕물이었던 바다는 조금씩 맑아지고 있었어요. 왕구가 주인 곁에 앉았습니다. 왕구야, 내가 깨달았어. 진짜 보물은 금이 아니었어. 이 섬과 너 그리고 염소들. 그게 진짜 보물이었어. 주인은 왕구를 안았습니다. 산 위에서 염소들이 매하고 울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섬은 놀라울 만큼 빨리 회복되고 있었어요. 막사가 있던 자리엔 풀이 자라기 시작했고 바다는 완전히 맑아졌습니다. 물고기들이 다시 돌아왔죠. 염소들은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새끼 염소들이 산을 뛰어다니며 놀았고 염소 무리는 더 늘어나 20마리가 넘었습니다.
왕구도 많이 변했습니다. 밤마다 순찰을 돌던 왕구는 이제 편안히 잠을 잤어요. 왕구의 눈빛엔 다시 평화가 돌아왔죠. 주인은 매일 아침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바람을 맞으며 왕구와 함께 섬을 돌았어요. 어느 날 저녁 주인은 왕구와 함께 바닷가에 앉았습니다. 석양이 바다를 붉게 물들이고 파도가 철썩이며 밀려왔죠. 왕구야, 이제 너도 짝을 만나야 할 때가 아닐까? 내 새끼들이 이 섬을 뛰어다니는 모습 상상만 해도 좋겠다. 왕구는 주인을 올려다보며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육지에 좋은 암컷 친구들이 있다던데 다음에 나갈 때 한번 알아봐야겠어. 왕구야, 너도 가족을 만들 자격이 있어. 주인은 왕구를 안았습니다. 산 위에서 염소들이 울었고 바다에선 파도가 출렁였어요. 해가 수평선 너머로 지고 하늘은 주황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왕구야, 앞으로 우리 더 행복하게 살자. 너의 가족과 함께. 왕구는 주인의 얼굴을 핥으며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섬은 다시 고요했고 그 고요함 속에 진짜 행복이 있었습니다. 금보다 소중한 건 평화로운 삶이라는 걸 깨달은 주인. 그리고 왕구 역시 곧 자신의 짝을 만나 새로운 가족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공감되셨다면 따뜻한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무인도와 왕구 3편 왕구의 짝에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